그토록 기다리던 스파이 패밀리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1기의 방영이 끝난 후 약 10개월 만에 돌아왔군요. 저번 시즌은 총 25화로 구성됐지만 이번 시즌은 아쉽게도 12화 구성인데요. 대신 2기가 끝나는 타이밍에 맞춰 극장판이 개봉할 예정이죠. 그래서 한국도 개봉해주는 거죠. 무튼 이번 2기에서는 과연 어떤 와쿠와쿠한 일들이 벌어질 것인지 그 첫 번째 내용 스파패 2기 1화 함께 알아보시죠. 누군가에게 두드려 맞는 남자들의 목소리와 함께 1화는 시작됩니다. 그들은 테러리스트 집단인 붉은 서커스의 조직원들로 이를 무참히 암살한 장본인은 바로
接客終了いたしました。
암살자 요르 포저였죠. 요르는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살아있었던 조직원이 요르에게 총을 겨눕니다.
死ね化け物。
붉은 서커스단의 괴멸은 금방 뉴스에 중계되었고
父、アーニャアニメが見たい。ニュースつまんない。
ダメだ。
정보 수집을 위해서 뉴스를 포기할 수 없었던 로이드였지만
わかった。チャンネル変えていい。
이렇게 귀여운 딸내미가 울어버리면 어쩔 수가 없죠.
ワクワク。
이윽고 집에 돌아온 요르. 그런데 그녀의 상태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로이드는 아픈 곳이라도 있냐고 걱정을 하지만 별일 아니라고 둘러대는 요르. 사실 그녀는 아까 적이 쏜 총의 엉덩이를 맞아 굉장히 아픈 상태였죠.
銃で撃たれた。母、死ぬ。
死にません。
요르는 하룻밤 자고 나면 나아지길 바라며 먼저 쉬러 가고 로이드는 장보기 같은 번거로운 걸 시킨 본인의 잘못이라 여기며 가정의 불화로 인한 임무 실패를 걱정합니다.
一晩経って機嫌が治ればいいが、
治らなかった。
治らなかった。
낫기는커녕 더 심해진 듯한 요르의 표정이 아주 일품이네요. 요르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로이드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는데
デートでもしませんか。
デート。
당황한 요르는 혹여나 위장 부부라는 것을 의심받을 가능성을 고려하여 기꺼이 로이드의 데이트 신청을 받아들입니다.
せっかくの機会ですので学ばせていただきます。
アーニャも行く。デートワクワク。
お前はお留守番だ。
ガーン。
너까지 가면 데이트가 아니라 가족 나들이가 되는데 그렇게 데이트 복장을 차려입은 포저 부부, 홀로 남은 아냐를 위해서 어김없이 섭외한 정보상 프랭키. 투덜대는 그였지만 로이드는 돈으로 설득을 합니다. 거절하기엔 큰 돈이었다. 로이드는 아주 자신만만하게 요르를 에스코트하기 시작하는데 그가 요르를 위해 짜놓은 데이트 플랜은 무려 862가지였죠. 그런데 엉덩이가 너무나 아팠던 요르는 걸어서 하는 데이트를 부탁합니다.
怒ってる。まだ怒ってるのか。
순식간에 증발해버린 794가지의 플랜. 두 사람이 떠나자 프랭키는 집에 들어가서 애니나 보라고 하는데 아냐는 어제 시청한 본드맨 애니의 내용을 떠올리고
もじゃもじゃ。アーニャ、父と母を尾行したい。
めっちゃ面白そうだな。
아무리 봐도 이 둘 케미가 아주 야무지단 말이죠. 본인 입으로는 맨날 베이비시터 아니라면서 적성에 딱이야 아주. 두 사람은 미행을 위한 분장을 하는데 이거 완전 누이지 아니냐? 거리를 걷는 포저 부부를 미행하는 미행 2인조.
何やってんだあいつら。
또 스파의 노래를 하는 듯한 아냐를 위해서 로이드는 그냥 못 알아챈 척 하기로 합니다. 첫 번째 코스로 쇼핑몰에 들어온 포저 부부. 로이드는 바지 스타일을 추천해보는데 상처의 압박을 고려한 요르는 어쩔 수 없이 거절을 합니다.
다음 코스인 영화관에서 이 악물고 서서 관람하는 요르와 그 누구보다 영화에 몰입한 프랭키, 이어서 방문한 클럽에서도 요르는 앉아있지를 못했고 다음 코스인 공원 연못에서도 요르는 위험하게 서있을 수밖에 없었죠. 고급 스파 마사지는 당연히 받지 못했을 뿐더러 동물원에서는 그녀의 섬뜩한 표정에 곰탱이가 쫄아버리기까지.
全然デートに集中できません。
ヨルさんの機嫌が治るどころか悪化している気がする。
로이드는 자신의 플랜과 분석이 부족했던 탓으로 생각하며 당황을 하고 그 모습에 함박 웃음을 터트리는 프랭키였죠.
この調書は非モテとして当然の権利であって。
終わり。
なんだとこら。
어린애의 도발에도 걸려들어든 프랭키씨 대솔로 탈출 응원한다. 포저 부부는 예약해둔 레스토랑을 찾고 와, 이걸 투명의자로 버틴다고? 한편 이 가게는 18세 미만 어린이의 입점이 불가능했기에 아냐의 미행은 여기서 종료되는 듯 싶었는데
茨姫、なんでこんなところに。赤いサーカスの無念晴らしてやるぜ。
レストランに悪者が。
요르의 암살에서 살아남은 붉은 서커스의 일원이 이곳에서 일을 하고 있었죠. 그의 속마음을 읽은 아냐는 강력한 엄마니까 큰 걱정은 안 해도 되겠지 하고 넘어가려는데
ヨルさん殺し屋だったのか。別れよう、アーニャも捨てよう。
닥쳐온 이혼 대위기에 아냐는 프랭키를 설득하고 두 사람은 잠입을 시작합니다. 붉은 서커스의 일원은 요르가 마실 와인에 복어의 독을 잔뜩 주입하고 요르는 아무 의심 없이 그 와인을 마시고 마는데
あれ、なんだかお尻の痛みが引いて楽になった気がします。
독에 대한 내성이 있었던 요르에게 복어 독은 오히려 약이 되어서 엉덩이의 통증이 줄어들게 되었죠. 결국 붉은 서커스의 일원은 폭탄을 만들어 직접 매장시키기로 하고 그의 폭탄 제조 방식을 능력을 통해 전부 읽어낸 아냐는 먼저 가서 선수를 치기로 합니다.
あ、これまさか、あ、
폭탄 속에서 터져나온 것은 아냐가 죽도록 좋아하는 피너츠. 그리고 그의 앞에 나타난 아냐는 다시는 접근하지 말라는 경고와 함께 애인을 행복하게 해주라는 말을 남깁니다.
キャサリンのことまで。恐るべし茨姫、あんなすげえ子供の仲間までいるなんてよ。
별탈 없이 저녁 식사를 마친 포저 부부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는 아냐. 야경 좋은 곳을 찾은 로이드에게 요르는 지금껏 동생과 일 때문에 이렇게 놀아본 적이 없다며 로이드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전합니다.
よかったらまた誘ってくださいね。
いつでも喜んで。
그리고 다음날
おお、なぜ女心わからん。
毒の効果が切れた。
초인류 스파이 황혼마저도 알 수 없는 여자의 마음 굉장히 어렵네요. 이렇게 스파패 2기 1화는 마무리됩니다. 사실 이번 에피소드의 내용은 원작에서는 보너스 같은 느낌으로 실린 에피소드였는데 이걸로 2기의 스타트를 끄는 선택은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스파페의 주요 인물들의 특징과 관계들을 가볍게 다시 짚고 넘어가게 해주는 에피소드가 아니었나 생각하고요. 특히 요르의 이악물고 참는 표정이 너무 압권이어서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2기의 오프닝 영상은 사전에 선공개를 했었는데 엔딩 영상은 1화가 방영되면서 공개가 되었죠. 솔직히 노래는 오프닝, 엔딩 둘 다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제 영상미까지 따지면 개인적으로는 오프닝보다는 엔딩이 더 매력적이지 않나. 엔딩은 굉장히 잘 뽑은 것 같아요. 오프닝은 좀 심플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약간 심심했던 것 같습니다. 나쁘다는 건 아닌데 1기 오프닝들의 영상미랑 비교했을 때 아쉽다 정도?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마금이었습니다. 스파이 패밀리의 하이라이트나 TMI를 다루는 쇼츠 영상들도 업로드 중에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2기 리뷰 영상은 매주 일요일마다 업로드 되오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